달샤벳 수빈 투표, BEAST 기광 투표, 비팬 기광.
아, 기광군이 비팬이었어요?
데뷔 초부터 비를 향한 일편단심 팬심을 고백한 기광.
그랬구나.
비 선배님은 제가 가수를 하게끔 만들어주신 진짜 가장 큰 원인이자 저의 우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너무나 존경하고요. 그리고 그분의 마인드, 그리고 자기관리, 뭐 몸관리 모든 거에 있어서 저는 너무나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님 때문에 너무나 좋아하고요.
비처럼 되고 싶어서 가수가 된 기광은 비를 향한 팬심이 점차 종교처럼 발전해갔다. 비느님의 모든 것을 믿고 따르는 어린 양 기광.
비 선배님이 그러셨죠. 백 번 춤추는 것보다 한 번 걷는 게 더 반응이 좋다.
저희가 볶음 파도 타기를 약속한 후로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운동을 제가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근육통이 와가지고.
BEAST 동료들에게도 비느님의 말씀을 전도하며 그 가르침을 따르도록 힘쓰고 있다. 이런 열혈 신도를 위해 기광의 비느님 역시 특별한 은총을 내리기도 했는데, 비느님이 하사한 특별 안무, 비느님이 기광에게 준 특별 이어 마이크. 이 이어 마이크는 비가 직접 착용했던 애장품이기도 하다. 기광은 스타에게 이보다 더 사랑받을 수 없는 성공한 팬의 산 증인이다. 비느님의 어린 양 기광. 사 위.